아무리 자신이 할 줄 아는 것이 하찮다고 하더라도 자신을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자기 자신이 잘나야 체면이 있고, 그래야 남들 앞에 섰을 때 체면이 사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에 지식이 있고 돈이 있고 명예가 있고 능력이 있는 모든 자들은 자신이 가진 것들 때문에 부끄러움을 당할 것입니다. 그들은 스스로의 능력으로 살아가다가 구원의 은혜도 알지 못하고 멸망당할 세상의 죄인들일 뿐입니다. 당신 자신의 능력이나 내세울 무언가가 없다고 하더라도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그리스도인은 자신의 능력이나 자신이 갖춘 것으로 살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은 능력 주시는 그리스도를 통하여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자기밖에 모르고 살던